때는 작년 12월 콘티페어. 객관적인 제 실력을 확인하고 싶어서 콘티를 만들어 제출했지만 어때? 스토리도 스토리지만 그림을 더 공부했으면 좋겠다는 피드백을 많이 받았습니다. 문제점을 알았으니 가장 시급한 그림을 먼저 준비하자 라는 생각으로 학원 홈페이지를 눈팅하던 중 운명처럼 눈에 들어온 이슬샘 작가님. 너무 이쁜 그림에 바로 수강 신청을 넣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대망의 첫 수업. 긴장된다. 비로하던 제 그림 인생에 광명이 비추었어요. 처음 한 달은 인체 도형화와 투시를 배우면서 기본기를 다지는데 수강생 한 분 한 분 상황에 맞는 피드백을 해주시려고 합니다. 이때 제 그림을 보는 객관적인 시야를 키우는데 큰 도움이 되었어요. 이슬샘 작가님께 배우기 전에는 인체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해를 하지 못한 채 보이는 그대로 따라 그리기 급급했다면 아직 투시나 다른 부분은 부족하지만 3개월과 달라진 모습에 자신감이 붙었습니다. 갓 이슬샘! 이걸 내가 그렸다고? 이슬샘 작가님의 강의를 듣는 3개월 동안 그림을 보는 시야와 그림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 것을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. 웹툰 작가를 목표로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수업을 듣는 3개월 동안 아, 내가 할 수 있을까? 라는 생각이 아, 나도 할 수 있겠다! 라고 바뀌게 된 수업이었습니다. 많은 분들께 작가님의 강의를 추천하고 싶은 마음에 처음으로 후기를 남깁니다. 감사합니다, 이슬샘 작가님.